우선 생명에 지장은 없습니다. 올인원 운명 한치였지만 그녀의 뇌나 내장, 온갖 기능들이 비상적으로 전화돼 있어요. 몸의 내용을 보자면 마치 노인과도 같군요. 때가 8월 11일 19시 23분. 그날 템페스트는 일어난다. 썩어버린 세상에 정원을 구하고 신세계의 문을 여는 것. 그것이 템페스트. 어쨌든 시오의 의식을 되찾지 못하는 건 뭐라 할 수도 없겠네. 혹시 마법의 힘으로 시오의 향이 정신을 차리도록 할 수가 있다면. 시오의 이런 게 있어. 스틱 조시다 리스트야. 어라? 여기는 어디선가? 안녕하세요. 그럼 들어주세요. 이누아사야 신곳. 강아지가 되고 싶어서. 찾았다. 안녕하세요. 와줘서 고마워. 죄송합니다. 스마트폰 활용을 삼가해. 할 수 있겠어? 응. 응? 너희들은? 단도직입으로 물을게. 너 마법소녀지? 싫어. 어떤 마법소녀가 스틱을 과다하게 사용해서 의식 불명의 상태에 빠져있어. 그 녀석은 우리의 마법소녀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쥐고 있어. 정보를 캐내기 위해선 의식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오늘 밤 말인데 9시 제로타운 맨션으로 하자. 안녕하세요. 이쪽이야, 이쪽. 완전 좀 알았지만 진짜 기뻐. 자, 도착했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지님이. 이 청분도 다 끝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야? 대신 내 스틱은 말이지. 팬티거든. 이걸 사용하면 말이지 모두 내 맘대로 움직여주거든. 이 녀석의 스틱은 모든 인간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능력. 그래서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구나. 적으로 돌리기엔 매우 무시무시한 힘이야. 지금까지 다른 소녀와 만나거나 경험을 가진 적은 있어? 있어. 미나코라고 해. 미나코는 내 친구였어. 유일한 친구였던 마법소녀는 살해당하고 말았어. 야, 미안, 미안. 성장 살짝 끔찍해져라. 뭐 됐어? 너도 곧. 그만둬! 뭐야? 너 따위 다 미사코의 스틱. 반.
그렇고 그렇고 너 왜 스틱을 사용해도 몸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야? 그건 말이지. 머리는 염색으로 물들였고, 너 아이돌 태어날 때는 눈에 컬러 콘택트로 숨겨두거든. 팔이 다치는 문장은 컬리를 들어서 커버하고 피가 나오는 부분은 비밀. 얘기해줘서 고마워. 이만 돌아가 볼게. 에? 뭐 또 돌아가는 거야? 그럼 연락처 교환하자. 어? 이 녀석. 이상해. 몇 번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 분명 그때 나는 역시 그 녀석한테 무언가가 있어. 평생 남을 이 상처. 죄값을 반드시 치르게 해주겠어. 무리예요. 늦으면 팬티라니. 아참 난감한 파트너네. 어때? 다음 마법소녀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마법소녀? 마법소녀 사이트? 여긴 분명 이 아이는 실격. 곤란하네. 치즈금의 살이나. 어, 그래, 너.